안녕하세요. 저희 지금 운동을, 운동을 네. 나가려고 준비 중입니다. 네. 찍고 있는 거예요? 네. 잘생긴 장미입니다. 야, 근데 청주대학교 면접 언제야? 조만간 아니에요 네? 청주대학교 면접 언제야? 몰라요. 조만간이지. 야, 근데 이거 보고 그 청주대학교 고등학생 애들 지원하는 애들 있을걸요? 그러니까 이거 네. 이거 보지 않을까? 야, 청주대가 어떤 어떤지 궁금할 거 아니야. 우리가 말해줘야 되는데. 도경이 어머님, 도경이. 안녕하세요 엄마. 지금 잘 나오고 있으니까 영상 편지. 응. 그, 엄마 먹을 것좀사 주세요. 청주대 3학년 축구교 아, 선배가 알려주는 청주대 꿀팁. 운동장 가는 길은 숙제산 걸어서 5분 정도 가 있고. 운동 분위기는 좋아요. 초등학교에서 이제 막 면접 보는 애들도 있을 텐데 이거 보애들도 있을 텐데. 저희는. 형을 찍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어. 저희는. 찍어줄게요. 뛰는 거를 잘안 해요 많이. 그래가지고. <laughs> 좋아요. 솔직히 다른 팀보다 뛰는 거 많이 안 하잖아. 고등학교. 네. 고등학교 때 많이 뛰었는데, 대학교 와서 진짜 안 뛰었어. 썸네일 봐, 썸네일 가. 대 청주대 3학년 어, 저, 축구부 선배가 알려주는 청주대 꿀팁. 팁이 아니지. 어떤지 말해줘야지. 형도, 형 고등학교 때 청주대 면접 보고 유튜브에 쳐봤거든. 청주대 네. 축구부. 네. 숙소가 어떤지. 음. 운동은 어떤지. 아, 숙소 보여주는 거 근데. 불리긴 네, 하다. 형, 위에, 위에 또래 형들이 찍은 거 하나 있더라고. 음. 응. 그거는 막, 뭐가 안 나오고. 저 그거 봤었는데, 형들 자기가 쓰는 자기 프로필. 어, 그거, 그거. 형들 그거 봤어. 근데 형들 응. 어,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형들 네, 많이는 안 나오더라고. 응. 현재 시각은? 6시 14분. 6시 14분이니까. 끝나가 8시? 씻고 한 8시 반에 간식 먹을거지 간식이요? 어. 먹어야죠 한 8시 반에 한번 있다가 다시 보면 될것 같습니다 바이. 저희는 이제 운동장 거의 다 와가지고 저희 운동 스타일은 바이. 저렇게 바이. 보이는 것처럼 항상 준비가 되어있고 不不。<Okay. S 2> okay. 이이 뭐야? 응. 어? 이제 꺼야지 이제 딱 이렇게 훈련 이제 나가려고 뭐야 뭐 이따, 이따 뵙겠습니다 <laughs> 가자 고습니다 운동, 운동 끝 운동 끝 아 오늘 운동 어떠셨나요? 어떠셨나요? 운동 오늘 정투? 힘들었어요 힘들었어요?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. 아, 자 먹지? 뭐 이거 뭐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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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
嗯。Oh. Porque eu...